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오는 날도 과연 사람들은 달릴지 궁금합니다. 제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
비가 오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비를 가다가 갑자기 소나기 내릴 때 사람들이 그 비 피하려고 대부분 뛰잖아요. 과연 우중러닝을 하면 생각보다 비를 덜 맞을까? 때는 바야흐로 크리스마스 이브. 부산은 비가 왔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영상 9도였어요. 우중러닝 하면 체온 유지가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그냥 평소대로 <laughs> 입고 나갔습니다. 어쨌거나 비가 오고 이러니까 준비 운동이 중요해서 몸을 열심히 풀었습니다. 와, 근데 벌써 뛰고 있는 사람들이 보입니다.
일단은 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역시나 대단해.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.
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가 아니라 뛰는 놈 위에 또 뛰는 놈 있네요. 뛰다 보니까 굴다리가 나왔습니다. 평소에 매일 지나가던 이 굴다리는 싫었거든요. 근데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왠지 반갑더라고요.
그래도 이런 위에 천장 이런 굴다리도 있고 비를 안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. 비가 아까부터 거칠게 오고 있어. 이게 맞나? 굳이 이래 뛰어야 되나 이런 날도.
비 오는데 뛰니까 갑자기 현타도 오고 참 웃기더라고요. 이왕 이래 된 거 즐기자 상황극도 한번 해봤습니다.
내 바통을 받아줘. 내 바통을.
근데 바통 상황극을 하다 보니까 더 <laughs> 현타가 오더라고요.
저 옷이 많이 젖었네. 아씨.
그래서 생각을 한번 바꿔봤습니다.
그래도 그 군대 있을 때 비 맞으면서 축구할 때 엄청 재밌잖아요. 그런 기분이 좀 듭니다.
중반쯤 뛰었을 때 처음에 들었던 제 호기심은 이미 입증이 되었습니다.
이게 숨이 차서 허걱거리면서 입을 벌리니까 입속으로 빗물이 들어옵니다.
비오는날 뛰면 더 많이 맞습니다. 제가 우중러닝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비 맞는 게 또 갑자기 싫어지더라고요.
비가 꽤 오는데 빨리 굴다리로 들어가자. 달려.
근데 우산은 있고 우산을 쓰고 달린다고 해서 우중러닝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. 무슨 말이야. 그래서 우산을 썼습니다. 근데 우산이 이게 상당히 거추장스럽습니다. 바로 접었습니다.
아이, 나왔다.
그렇게 초보 러너의 무모한 열정을 불태워봤습니다.
아, 이게 학창시절에 비 올 때 축구했던 것처럼 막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돼가지고 기록이 생각보다 괜찮아.
그렇게 우중러닝 완주의 뿌듯함도 잠시 진짜가 시작되었습니다.
아, 신발도 다 젖다. 엄청 오네 진짜.
신발도 다 젖고 우산도 말려야 되고 양말도 젖으면서 지저분해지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상엔 못 담았지만은 미끄러워서 살짝 삐끗하기도 했었거든요.
양말도 젖고. 괜찮아, 오늘 날씨가 요거 옛날 신발 신었어. 이거 다 젖어가지고
그래서 와, 정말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전체가 다 젖어서. 비오는날 러닝 단점이 이렇게 다 말려야 돼.
우중러닝 낭만 이런 거보다 뒷일이 감당이 안 되네요.
비가 와도 운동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
근데 초보 러너인 저는 우중러닝을 통해 또 하나 배웠습니다. 이런 날에도 일상을 지키는 분들은 여전히 있었습니다. 산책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심지어 킥보드도 타더라고요. 아무튼 결론은 비가 와도 사람들은 뛴다. 우중러닝, 낭만 이런 거 없습니다. 깝치지 말고 초보는 날 좋을 때 차근차근 뛰어라. 그리고 아무래도 겨울철 우중러닝이다 보니까 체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춥더라고요.
우산에 걸어서 이렇게 뛰자.
그래서 뜨끈한 칼국수를 사왔습니다. 칼국수를 사오면서도 뛰었습니다.
생활 달리기를 해야지.
뭐하러 각 잡고 우중러닝해.
일상이 달리기가 녹아있다.
이게 바로 우중러닝이지.
아, 좋다. 크리스마스 날입니다. 과연 크리스마스에도 사람들이 뛸까?
예, 뜁니다. 역시나 뜁니다. 단조로운 달리기를 즐거운 달리기로 승화하시는 선배님들 진짜 대단합니다. 그럼 또 달려봅시다.